Legendary.
반갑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마참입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로 모든 캐릭터의 이동속도가 매우 느림이라면 제일 쓰레기일 것 같은 캐릭터 top 오입니다. 어떤 캐릭터들이 이동속도가 느려져도 쓸만할지 한번 보러 가시죠. 십 위는 파이퍼입니다. 일단 모든 brawler의 이동속도가 매우 느려지면 파이퍼의 빠른 탄속 때문에 적들을 맞추기 더 쉬워질 겁니다. 무빙으로 파이퍼 평타를 보고 피하기가 상당히 어려워질 거라서 파이퍼 입장에선 안 그래도 강력한 평타를 이용하기가 더 쉬워지겠죠. 게다가 자기가 느려졌을 때 생기는 피해도 좀 적은 편인 게 어차피 이동속도가 그렇게 빠른 brawler가 아니어서 별 영향도 없고, 이동기가 있어서 오히려 느려진 적들을 상대로 따돌리기도 쉽고, 견제기, 자동 조준기 가젯도 있어서 적들한테 도주하기가 쉽습니다. 이동속도가 중요하지 않은 brawler라서 오히려 이 영상에서 순위권에 들어버린 신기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죠. 다른 저격수들도 비슷한 이유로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기는 하지만 그 중에서도 파이퍼가 단연 원톱이기 때문에 순위에 넣었습니다. 구 위는 칼입니다. 칼 역시 이동기 가젯도 있고 궁극기 사용 시 이동속도가 큰 폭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이동속도가 느려져도 그걸 커버할 수 있는 충분한 방법이 많은 brawler입니다. 파이퍼와 마찬가지로 기본 이동속도가 이미 보통인 brawler라서 매우 느림으로 바뀌더라도 그렇게 큰 타격이 있을 정도는 아니라 플레이하는데 지장이 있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칼 평타 특성상 첫 번째 공격만 맞고 두 번째 공격은 놓쳐서 실제 공격력의 절반만 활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동속도가 매우 느림이 된다면 돌아오는 평타 피하기도 어려워서 원래 한 대만 맞을 거 두 대 다 맞는 경우도 생길 것 같아요. 팔 위는 코델리우스입니다. 기본 이동속도가 매우 빠름이기 때문에 모든 캐릭터들의 이동속도가 매우 느림으로 바뀐다면 가장 큰 손해를 보지만, 코델리우스 특성상 일 대 일을 위주로 하게 되는 brawler인데 궁극기를 사용하면 이동속도가 상승하는 버프를 받기 때문에 적과의 거리를 좁히는 게 불가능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모든 캐릭터가 이동속도가 매우 느려지기 때문에 코델 입장에서 잡기 애매했던 다른 이동속도 빠른 brawler도 어차피 공평하게 느려져서 궁극기로 데려가면 어차피 코델이 더 빨라요. 미약하지만 점프가 가능한 가젯 역시 존재하기 때문에 도주나 강 건너서 추격할 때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죠.
칠 위는 팔 비트입니다. 팔 비트가 이 영상에 꼽힌 이유는 아주 간단하게도 그냥 애초에 이동속도가 매우 느림인 brawler기 때문입니다. 이미 매우 느림이라서 모든 캐릭터가 이동속도가 매우 느림이 된다면 오히려 자긴 이동속도가 그대로인데 다른 brawler들은 이동속도가 폭락해서 반대로 팔 비트 입장에서는 개꿀인 거죠. 가만히 있다가 간접 버프 받는 느낌이 바로 이런 느낌일 것 같습니다. 스타파워 있으면 이동속도 버프도 조금이나마 받을 수 있어서 이동속도 버프를 하나도 받지 못하는 다른 brawler들에 비해 오히려 이동속도를 역전하는 신기한 현상까지 나타날 것 같아요. 가만히 있었는데 남들이 뒤처져서 갑자기 좋아진 케이스일 겁니다. 육 위는 에드거입니다. 에드거 역시 코델과 마찬가지로 이속이 빨라서 매우 느림이 되면 가지는 손해가 꽤 큰 brawler긴 합니다. 하지만 에드거 역시 매우 좋은 이동기 하나를 가지고 있기도 하고 궁극기를 사용하고 착지를 하게 되면 이동속도 버프가 따로 붙기 때문에 다른 모든 brawler들도 이동속도가 느려져 있는 상태다 보니까 따라붙기 아주 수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요즘은 거의 절반 이상 가지고 있긴 한데 하이퍼차지도 가지고 있어서 하이퍼차지 쓰면 이동속도 버프를 받기도 하기 때문에 하차 플러스 궁극기 여러 번 사용하는 콤보도 여전히 쓸 수 있어서 가장 큰 폭으로 이동속도가 줄어드는 brawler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좋은 평가를 받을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오 위는 서지입니다. 서지 역시 기본 이동속도가 매우 느린 brawler라 모든 brawler가 매우 느림이 된다 해봤자 서지는 제자리입니다. 게다가 궁극기를 한 번이라도 쓰면 즉시 매우 빨라지기 때문에 다른 brawler들 기어다닐 때 혼자 날아다니는 기분이 들 것 같아요. 팔 비트와 마찬가지로 아무런 피해도 보지 않는데 남들이 우르르 너프를 먹어버리기 때문에 간접 버프는 물론이고 안 그래도 강했던 개인전 더욱 강해질 게 뻔하며 서지 역시 에임이 어느 정도 중요한 brawler인데 다른 모든 적들이 이동속도가 느려지니 평타 맞추기도 쉬워서 그런 만큼 또 궁극기 채우기도 쉬워져서 성장도 빠르고 여러모로 이득만 엄청나게 보는 brawler가 될 겁니다. 사 위는 다이너마이크입니다. 다이너마이크는 매우 빠름은 아니어도 이미 빠름으로 분류되는 brawler라 꽤 손해가 있긴 하지만 다이너마이크는 다이너 점프 스타파워가 있기 때문에 투척스 brawler들 중에서는 제일 기동성이 좋은 편입니다. 이동속도가 느려진다고 점프 거리가 바뀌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동속도가 매우 느림으로 바뀌더라도 꿋꿋하게 점프 점프 할 겁니다. 피젯 스피너 가젯도 이동속도를 조금 올려주기 때문에 이걸로도 잠시 기동성을 확보하는 게 가능하기도 하고 다들 느려져서 평타와 궁극기 맞추기 쉬울 것 같기도 해요.
삼 위는 척입니다. 궁극기 신호기가 있어서 이걸 타고 다니기 때문에 기동 이동 속도에 영향이 별로 없는 brawler입니다. 어차피 주로 선로 근처에만 있고 선로를 궁극기로 돌아다니는데 이동 속도가 느려진다고 궁극기 차는 게 느려지거나 기차가 느려지는 건 아니라서 느려져봤자 의미도 별로 없죠. 다만 앞서 나온 brawler들과 달리 근접전, 멀어봐야 중거리만 때려서 다른 brawler들이 느려진다고 평타 맞추기 쉬워지거나 하지는 않아요. 이 위는 모티스입니다. 적과 거의 비슷한 이유인데 어차피 평타 이동기를 가지고 있는데 이동속도 느려진다고 평타 사거리가 줄어드는 건 아니라서 기동성은 여전히 최고 수준입니다. 오히려 다른 brawler들 이동속도가 느려져서 모티스 못하는 초보 입장에서는 부족한 암살 능력을 때울 수까지 있고 평타가 곧 이동기인 모티스가 적들을 더 쉽게 압도할 거예요. 일 위는 미코입니다. 사실상 뭐 모티스나 미코나 공동 일 위입니다. 그런 와중에 미코에게 좀 더 점수를 주고 싶었던 이유는 간단하게 점프까지 하기 때문에 모티스를 약간 웃도는 기동성이 있다고 제가 판단을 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모티스보다 적 맞추기 어렵기로 소문이 났는데 적들 이동속도마저 느려지니까 미코 입장에서도 암살하기 쉬워질 것 같아요.